누가 책임져야 합니까? 기존 백혈병과 또 다른 의미의 산재 신청 기자회견입니다. 고 황유미님의 올해는 앞서 이종란 상임활동가가 말씀하셨듯이 8년이 지난 지금 현실에서 최신식 라인에서
고 이윤정 씨는 작년에 서울행정법원에 의해서 뇌종양 직업병 인정을 받았는데 바로 오늘 산재 신청을 하시는 정모 씨와 신효선 씨가 일했던 공장 인근에 있었던 MBT 공장에서 일하셨던 분입니다. 법원은 그 공정에서 많은 유해화학물질과 극저주파 자기장, 근로 교대제로 인한 과로와 스트레스라는 것들이 있었고 그것이 결국 뇌종양의 발병과 악화에 기여했다고 인정하였습니다. 반올림은 이미 오래전부터 뇌종양에 대한 집단 역학조사를 요구해 왔습니다. 하지만 공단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답변을 내놓지 않았고 회사와 국가가 이 문제를 방치하고 무시하고 있는 동안에 더 많은 피해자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삼성과 고용노동부, 근로복지공단이 이들의 고통을 단지 이들의 개인적인 고통으로 치부하고 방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이 사건에서 담당하는 분은 최호경님이라는 분인데요. 다른 분들하고 마찬가지로 뇌종양 질병에 걸려서 작년 4월 달에 사망하신 분입니다. 이 최호경님이 그러니까 2003년도 그 고등학교 졸업반이었던 때 삼성전자의 디스플레이 공장에 입사를 해서 일을 이제 클린 룸에서, 그러니까 LCD를 생산하던 클린 룸에서 일한 지 8년 만에 뇌종양 진단을 받고요. 그리고 한 1년 6개월 정도 투병을 하다가 작년 4월 달에 이제 사망을 하신 분인데요. 이 클린 룸이라고 하는 곳에서 일을 하는데, 우리들 알다시피 클린 룸이라는 것이 참 반도체나 LCD 입장에서 보면 그런 클린 룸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살지만, 우리 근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여긴 그야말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의 독가스실이다. 사람이 살 곳이 아니다라고 할 정도로 참 열악한 이 근무 환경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오늘 제가 신청한 이 최호경 님도 거기에서 일하다가 피해를 입으신 분 중에
입사 동기는 우선 집안 형편이 어렵고 삼성은 돈 많이 벌 수 있다는 말에 돈도 많이 벌고 싶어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힘들었던 점은 일할 때 공정 중에 마킹이라는 공정에서 SH visual, 그리고 오토, 그 다음 TR, 그 다음 게이트 비주얼, 다음 패킹 공정이 있는데요. 거기서 마킹 설비에서 레이저 디바이스 표면에 마킹한 거를 문 열고 한 개의 디바이스를 vacuum으로 집어 확인할 때 그 설비 안에 고무 탄 냄새와 갈색 분진 가루들이 붙어있고 장갑에라도 묻었다가 얼굴이라도 만지면은 뾰루지가 나고 가렵습니다. 설비 안에 트레이가 튀기라도 하면은 그 에어건으로 불 때 분진 가루들과 먼지 때문에 피부도 따갑고 눈도 가렵습니다. 이건 마킹 설비 말고도 그 다음 설비들에도 다 똑같이 트레이가 튀면은 에어건으로 불고 디바이스를 찾는 게 어렵습니다. 우선 마지막 공정인 패킹 쪽은요. 트레이나 박스를 노끈으로 이렇게 bending을 하게 될 때 검은 연기가 나와요. 그 냄새가 좀 노끈 탄내 같은 그런 냄새도 나고, 그리고 머리가 좀 아픕니다. 그 뇌종양 진단 경위를 보면은요. 맨 처음에 11월 5일 관절이 아파서 그냥 관절약을 먹었는데 나서가지고 출근할 때 또 덜 아플까 하고 한 번 더 먹었거든요. 근데 그 출근하고 9시 30분부터 갑자기 어지럽고 메스껍고 토하여 순천향에 갔는데 일반 장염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약 먹은, 두 번째는 12월 한 중순경에 새벽 3시쯤 화장실 가려고 방문 열고 갑자기 어지러워서 쓰러졌는데 정신을 2, 3분 동안 못 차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효선아 효선아 하고 부르는 소리에 일어났는데 아직도 넘어진 기억이 안 납니다. 넘어진 후 허리뼈와 허리가 아파서 정형외과만 가고 괜찮다 해서 그냥 또 넘겼습니다. 그 일주일 뒤 출근하고 나서 갑자기 으슬으슬 춥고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토하여 순천향에 가서 CT 외 또는 MRI를 찍고 뇌종양이라는 그 병명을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일을 하면서요. 어떤 언니는 몇 번 유산되는 언니도 있었고요. 몇 달이나 생리를 안 한 언니도 있었고 저는 그냥 어쩌다 한번 생리를 건너뛰기도 했습니다. 이게 원래는 저하고 같은 공정에서 일했던 언니도요. 원래 건강했었고요. 이렇게.